네, 일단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 뭐 알람으로 켜고 끄고 할 수 있고, 그 페이지 하면 이제 도어 시간, 도어 열려있던 시간하고 그 다음에 VOC 값, 그 다음에 이제 작동 시간, 작동 시간이라면 comp랑 팬 작동 시간입니다. 하고 이건 이제 레인지죠. 하고 레인지를 내렸을 때 이제 목표 온도값을 내렸을 때 그에 따라서 0.5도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도 목표한 것 기준으로 이 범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지금 초점이 좀 안 맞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제 이 목표한 온도에 따라서 그 범위, 이 그래프에 표시되는 범위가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두 개의 작동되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알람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제 도어를 동작되는 것을 한번 강압적으로 신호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래서 접점을 주면 이제 도어가 열리게 되고, 열렸다는 걸 인식하고 LED가 자동으로 켜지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도어가 정해진 시간보다 많이 켜졌을 경우 도어 오픈이라고 이렇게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 그다음 리스트 기능 보면 날짜 선택한 다음에 빨간색하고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빨간색은 이제 냉동, 파란색은 빨간색이 냉장, 파란색이 냉동 해가지고 마이너스 30에서 30도까지 이제 그래프가 표시되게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